안녕하세요. 조하은의 북클럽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불안이 영혼을 잠식할 때 아지즈 가지푸라가 지으신 책을 읽어드리려고 해요. 이 책의 또 부제는 타인의 시선이 지옥인 사회불안증 탈출을 위한 인지행동치료라고 쓰여 있네요. 꼭 사회불안증까지 가지 않은 분들이라도 내가 일상생활에서 이 불안감을 좀 많이 느낀다, 그리고 불안감 때문에 생활하는데 조금 불편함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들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참 이 시대가 개인이 개인답게, 내가 나답게 살 수 없는 환경을 많이 조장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타인들의 시선을 항상 신경 써야 되고, 타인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우리가 몸부림치면서 애쓰고 노력하면서 그 인정 하나 받겠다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지금 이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존재 자체로 그냥 있는 나의 모습 그대로 사랑을 받고 그 무조건적인 사랑을 듬뿍 받을 때 굳이 인정받기 위해서, 주목받기 위해서 자신을 해쳐가면서, 자신을 고통스럽게 하면서 그 위치로 올라가려고 아등바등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이렇게 열심히 사는지, 나는 무엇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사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시면서 불안이 영혼을 잠식할 때 라는 책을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생각하면 불안은 타인이 기대하는 내가 되기 위해서, 타인들에게 인정받고 싶어서, 그런데 그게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리고 안 되니까 거기서 불안감이 온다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계획하고 예측한 대로 다 돼야 될 것 같은데 예측 불가능한 것들이 너무 힘들게 와닿아서 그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 나의 존재 가치가 떨어지고 인정받지 못할 것 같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우리가 이 시대가 불안을 느끼는 분들이 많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나답게 살기 위해서는 타인 시선에서 벗어나는 것부터 시작하셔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부터도 그랬고요. 그러면 오늘은 타인의 감정을 자기 탓으로 돌리는 당신, 심리적 분화에 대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주변이나 아니면 본인이 상대방의 기분, 예를 들면 친구든 직장 동료든 배우자든 연인이든 상대방의 기분 때문에 그 기분이 자기 탓인 것처럼 느껴지는 분들이 아마 많으실 거예요. 상대의 기분이 안 좋으면 내가 뭐 잘못했나 부터 생각이 드는 분들이라면 꼭 들어보시기를 권합니다. 사회불안증이 있는 사람들은 왜 상대의 감정에 대해 지나치게 책임감을 느끼는 걸까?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나와 내가 아닌 것을 제대로 구분할 줄 아는 것이 필요하다. 이것은 심리적 분화가 무엇인지 살펴보면 더욱 명확해진다. 분화란 아주 단순한 개념을 설명하는 몹시 복잡한 단어이다. 여기에는 나는 너와 달라 또는 나는 나야, 내가 아니야 라는 의미가 기본적으로 내포되어 있다. 우리는 각자 독립적인 존재이며 저마다 자기만의 고유한 감정과 생각, 반응, 의견, 욕구, 희망 등을 지니고 있다. 이 가운데 어떤 것은 다른 사람의 것과 같지만 또 어떤 것은 서로가 완전히 다를 수 있다. 정신적 측면 또는 형이상학적 측면에서 볼 때 우리는 모두 동일한 존재이다. 그러나 어떤 측면에서 보면 우리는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만큼 서로 다르며 어떤 경계를 기준으로 분리된 완전히 다른 존재이기도 하다. 우리는 서로에게 영향을 주기도 하고 신선한 충격을 받기도 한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각자가 겪는 일에 대한 책임이 서로에게 있는 것은 아니다. 이 말은 곧 나는 나만의 감정이 있고 넌 너만의 감정이 있어. 우리의 감정은 똑같지 않아 라는 의미와 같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상대가 어떤 이유로 기분이 언짢다고 하더라도 나는 상대적으로 마음이 평화롭고 거기에 동요되지 않을 수 있다. 당연히 그 반대도 마찬가지이다. 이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우며 건강한 관계 방식일 뿐만 아니라 어떤 인간관계에서도 가능한 일이다. 그러나 사회불안증이 있는 사람들은 이러한 다름을 견디기가 무척 어렵다. 왜 그런 것일까? 좀 더 핵심으로 들어가겠다. 자신만의 고유한 생각과 감정, 인식 속에서 안정감을 느끼는 원동력인 자아감을 이들은 어떻게 만들어가는 것일까? 분화 없는 관계.
20대 중반 무렵 나는 사회불안증 치료를 위해 심리상담을 받고 있었다. 당시에 나는 이 책의 2부에 나오는 심리훈련을 모두 학습한 상태였다. 데이트 신청까지 문제없을 정도로 사회불안증은 많이 완화되어 있었다. 그 즈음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 장애물은 여성과의 진지한 관계 맺기였다. 여자친구와 처음 데이트를 시작하고 사이가 점점 가까워지고 관계가 친밀해질수록 나는 통제가 불가능할 정도로 마음이 불안했다. 당연히 여자친구와의 관계는 오래가지 못하고 깨지곤 했다. 나를 상담했던 여성 심리치료사는 60대 후반의 칼 융 정신분석학자였다. 나는 상담 시간마다 그 무렵 새로 사귄 여자친구와의 관계에서 겪는 어려움을 토로했다. 이를테면 여자친구는 나와 함께 노트북으로 동영상 보는 것을 좋아했다. 나는 그렇게 있는 게 지루했고 불안했다. 밖으로 나가 신선한 공기라도 쐬고 싶었다. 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왜 그 말을 하지 않았나요? 심리치료사가 물었다. 여자친구가 실망할까 봐요. 여자친구는 나와 함께 동영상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만약 내가 다른 걸 하고 싶다고 말한다면 그 시간을 제가 싫어한다고 알게 될 테니까요. 심리치료사는 말을 멈추고 잠시 나를 바라보았다. 그리고는 왼손으로 주먹을 꽉 쥐어 보인 다음 그 주먹을 오른손으로 감쌌다. 여자친구와 함께 있을 때 당신은 이렇게 그녀를 감싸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당신이라는 존재는 없어요. 껍질만 남고 사라졌어요. 여자친구의 욕구, 소망, 결핍을 모두 흡수해버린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요? 바로 이것이 분화되지 않았을 때 하는 전형적인 행동이다. 상대를 그저 감싸 안으면 그들이 원하는 것이면 그게 무엇이든지 말로 표현하거나 행동으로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다. 결국 분화 없이 관계는 내가 여자친구와의 관계에서 그랬던 것처럼 상대에게 구속받는 느낌일 수밖에 없다. 마치 나라는 사람은 늘 그래야 마땅한 것처럼 말이다. 이런 관계 패턴이 지속되는 한 우리는 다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자기 자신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다. 자신감을 느낄 수도 없으며 스스로를 온전히 즐길 줄도 모르게 된다. 분화와 핵심 믿음. 타인으로부터 자신을 분화시킬 수 있으려면 자신의 고유한 생각과 감정, 인식, 갈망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야 한다. 이것은 사회불안증을 치유하는 근본 요소인 동시에 건강하고 지속적 관계를 만끽할 수 있는 필수 단계이다.
나는 수년간 데이트를 할 때마다 분화 문제로 고군분투했다. 훈련을 거듭해 거절에 대한 공포가 많이 완화되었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다. 몇 번의 데이트를 하며 더욱 심각하고 불편한 불안감을 느꼈기 때문이다. 나는 상대 여성이 기분 나빠할까봐 심장이 터질 것처럼 불안하고 초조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녀가 화내거나 기분이 언짢거나 실망하거나 상처받지 않도록 철저히 막아야 했다. 가령 여자친구가 일주일에 2번 만나자고 할 것 같은 예감이 들면 곧바로 그게 마치 내 생각인 것처럼 제안했다. 그녀가 청하지도 않았는데 말이다. 여자친구가 부탁을 하면 그래 하고 말해도 될 일이었지만 나의 도가 지나쳤던 것이다. 나는 두려웠다. 그녀가 부탁을 하는데 내가 약간이라도 망설인다면 그녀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하지 않다고 오해할까봐 겁이 났다. 여기에서 나의 감정과 행위를 억누르고 있던 나의 믿음은 어떤 것이었을까? 첫 번째, 내가 그녀의 말에 100% 동조하지 않으면 그녀는 상처받고 실망할 것이다. 두 번째, 그녀가 상처받고 실망하면 나는 나쁜 인간이 된다. 세 번째, 내가 나쁜 인간이라는 걸 그녀가 안다면 더 이상 나와 함께 있고 싶어 하지 않을 것이다. 분화되지 않으면 이렇듯 상대의 감정이 자신 때문이라고 결론 내리게 된다. 자동으로 다음과 같이 결론 내린다. 첫 번째, 상대가 화난 이유는 내가 무례하게 대했거나 상처를 주었기 때문이다. 두 번째, 상대가 실망하거나 속상한 이유는 내가 그들을 실망시켰기 때문이거나 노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이 상호 교류에서의 심리적 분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오직 즉각적인 결론만 있을 뿐이다. 당신이 그렇게 느낀다면 그건 내가 뭔가 잘못했다는 뜻이군요. 이런 유형의 관계에서는 불안과 혼란, 인간관계의 덫에 걸린 듯한 느낌이 지배한다. 어떤 면에서 보면 이러한 관계 맺기에서 자신은 존재하지 않는 것과 같다. 자신의 복제물만 있을 뿐이다. 나라는 사람이 가진 여러 가지 특성 가운데 다정함과 상냥함 같은 몇 가지 특성만을 지닌 복제물 말이다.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이런 관계 방식이 상대가 자신을 좋아하도록 만드는 방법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관계 맺기에 있어서 엄청난 불안감을 안겨준다. 그리고 결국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를 초래하고 만다. 타인의 감정에 덜 책임지기. 어떻게 하면 남들에게 사랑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 자신을 억누르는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그 첫 단계는 남들의 감정에 책임을 덜 지는 것이다. 지금까지 남들의 마음을 읽는데 많은 시간을 투자했거나 그들의 요구와 열망에 부응해온 사람이라면 이 제안이 마냥 편하지만은 않을 것이다.
내가 만난 내담자들은 이런 반응을 보이곤 했다. 그건 그들을 무시하는 거 아닌가요? 저도 모르게 기분 나쁜 말을 해서 그들의 기분이 상하게 할 수도 있잖아요. 또 그렇게 한다면 약속도 잘 지키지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만 하면서 상대가 어떻게 느끼건 말건 신경 쓰지 않게 될 테니까요. 이 주장은 과녁을 벗어난 화살과 같다. 진정한 분화는 상대에게 무심하다거나 무정한 게 아니다. 분화란 여전히 상대의 감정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는 의미이다. 상대에게 도움과 지원을 아끼지 않고 그들의 의견을 세심하게 들어줄 수도 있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상대의 모든 감정을 해소할 책임이 자신에게 없음을 아는 것이다. 또한 상대의 감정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통제할 수 없다는 걸 마음속 깊이 인정하는 것이다. 다음은 심리적 분화가 어떻게 배려심과 책임감을 더 높여주는지 보여주는 예이다. 자신은 지난 몇 달간 새로운 사람과 데이트를 해왔으며 그동안 대부분의 금요일 밤을 연인과 함께 보냈다. 가끔은 혼자 있고 싶거나 친구들과 어울리고 싶었지만 그래도 여자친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왔다. 하지만 오늘 밤은 그러고 싶은 마음이 없다. 뭔가 색다른 일을 해보고 싶다. 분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자기 자신의 고유한 욕구에 귀를 기울이고 그것을 이행하기가 불가능하다. 자신의 욕구와 상관없이 여자친구와 함께 금요일 밤을 보낼 가능성이 100%에 가깝다. 정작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은 따로 있는데 말이다. 자신만의 감정과 욕구, 갈망을 끊임없이 거부하게 되면 그에 따른 결과가 나오게 마련이다. 아무리 상대에게 선하고 관대하게 보이려고 해도 소용없다. 아무리 참아보려고 애를 써도 자신의 고유한 감정은 밖으로 빠져나갈 방법을 어떻게든 찾게 되어 있다. 이를테면 분노, 뾰루툭한 표정, 쌀쌀맞은 태도가 그 표출 방법일 수 있다. 이유 없이 사소한 일에도 짜증을 부리거나 심지어 폭력을 행사할 수도 있다. 이보다 더 심각한 것은 이러한 분노를 억누르고 숨기는데 아주 능숙한 경우이다. 이때는 두통, 긴장, 알 수 없는 불안감, 만성적인 배탈과 같은 신체적 반응을 겪을 수 있다. 억눌린 감정이 어떤 식으로 표출되든 관계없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신만의 감정, 생각, 욕구 등을 영원히 숨기기란 불가능하다. 이러한 결과를 피하고 싶다면 자신의 진정한 욕구를 표현해야 한다. 분화하기 위한 핵심 열쇠는 자기 자신에게 나는 당신의 감정에 책임이 없어 하고 반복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 문구를 자주 상기하는 것이다. 이렇게 한다고 해서 여자친구를 대하는 자신의 반응이 차가워지지는 않는다.
사실 타인이 늘 차지하던 공간에 자기 자신의 다양한 감정이 들어서도록 자리를 마련해 준다면 오히려 타인의 감정을 더 많이 공감하게 된다. 물론 처음에는 여자친구가 느끼는 감정에 대해 책임을 덜 지는 것이 무척 두려울 수도 있다. 여자친구의 심기를 건드린다면 자칫 연인 관계가 깨질 수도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자신의 욕구와 필요를 명확히 지각하고 그것을 연민의 마음으로 대하면 실제로 여자친구와의 관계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 좋아질 것이다. 분화와 실망. 사회불안증이 있는 사람들은 타인을 실망시켰을 때, 거절당했을 때와 똑같이 극심한 불안을 느낀다. 상대가 실망한 건 자신이 뭔가 잘못했기 때문이며 남들이 자신을 비판하며 애정과 호의를 거두는 건 시간 문제일 뿐이라고 자책한다. 그 결과 내가 수년간의 인간관계에서 그랬던 것처럼 사람들을 실망시키지 않으려고 무척 애쓰는 삶을 살게 될지도 모른다. 이 접근 방식의 문제점은 불가능한 기준을 세웠다는 점이다. 실망은 모든 인간관계에서 결코 피할 수 없는 일이다. 정확히 두 사람이 늘 똑같은 감정과 욕구를 느낀다는 게 어찌 가능할까? 어쩔 수 없이 한 사람은 이것을, 다른 한 사람은 저것을 원할 수밖에 없다. 자신이 원하는 걸 손에 넣지 못할 때 느끼는 실망은 자연스러운 반응이다. 우리가 남들을 실망시킬 수도 있지만 그들이 우리를 실망시킬 수도 있는 것이다. 이 사실을 인정하면 인간관계에서 마음이 자유롭고 편안해진다. 실망은 인간관계의 끝을 의미하지 않는다. 오히려 사람들과 소통하는 과정의 일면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감정이다. 자신이 누군가를 실망시킬 수 있음을 인정하고 그럼에도 여전히 상대가 자신을 사랑하며 관심을 기울일 것이라고 확신한다면 어떻게 될까? 그렇게 된다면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도 자신이 얼마나 사랑스럽고 존엄한 존재인지 마음속 깊이 깨닫게 될 것이다. 비록 자신에게 인간적인 흠과 단점이 여전히 있더라도 말이다. 분화와 의견 불일치. 자아가 강하다는 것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 인식, 믿음, 견해 등을 철저히 꿰뚫고 있다는 의미이다. 자신의 본래 모습을 명확히 이해하는 사람일수록 자아가 강한 것은 물론이고 타인의 고유한 생각과 감정, 의견도 쉽게 수용할 수 있다. 한마디로 심리적 분화가 잘 이루어진 것이다. 반대로 심리적으로 분화되지 않은 사람은 타인과의 의견 차이를 매우 힘들어한다.
상대를 감싸 안은 상태일 때 상대가 무슨 말을 하든 무조건 동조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어떻게 하면 심리적 분화가 이루어지도록 자기 자신을 개발하고 강력한 자아를 얻을 수 있을까? 한 가지 방법은 바로 타인을 감싸는 자신의 미세한 방법을 집중해서 모두 관찰하는 것이다. 자신이 진짜로 생각하는 것과 느끼는 것, 믿는 것은 무엇인지 알아차려 보자. 타인과 이야기를 나눌 때 어떤 점에서 상대와 의견 차이가 있는지를 잘 관찰해 보라. 또 한 가지 방법은 타인의 의견에 되도록 자주 반대하는 것이다. 분화의 핵심 요소는 반대할 수 있는 능력이다. 늘 자신을 인식하며 타인의 의견에 굴하지 않는 건 역시 분화의 일부이다. 심리적 분화가 이루어진 사람들에게 사소한 의견 차이란 일상생활에서 늘 겪는 지극히 정상적인 부분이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분화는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지? 이게 도대체 무슨 느낌이지? 하고 스스로에게 자문할 수 있는 능력이기도 하다. 이 질문은 심리적 분화를 개발하고 자아를 강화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것만으로도 자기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경험과 진실, 그리고 자아감과 더 가까워질 수 있기 때문이다. 또한 인간관계에서 자신이 원하는 것과 삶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지를 명확히 알게 해준다. 그러나 그 어떤 질문보다 가장 중요한 질문이 있다. 바로 이것이다. 내가 원하는 게 뭐지? 사회불안증이 있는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건 뒤로 제쳐두고 틈만 나면 남들이 기뻐하는 일을 찾으려고 골똘히 생각한다. 이를테면 누군가와 저녁 식사를 하러 나가는 경우 난 오늘 새로 개업한 태국 식당에서 저녁을 먹고 싶어 라고 말하는 대신 당신이 먹고 싶은 걸로 먹자. 난 아무거나 괜찮아 라고 말한다. 이런 행동을 자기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한다. 왜 원하는 것을 표현하지 않을까? 원하는 걸 말하면 상대가 싫어하거나 그로 인해 갈등을 겪게 될까봐 두렵기 때문이다. 혹은 친구나 직장 동료, 이제 막 인간관계를 맺기 시작한 사람들이 자신에게 실망할까봐 두려운 것이다. 어쩌면 모든 사람에 대해 지나치게 책임의식을 느끼는 것인지도 모른다. 자신이 고른 레스토랑을 사람들이 만족스러워할지 할까? 하는 생각으로 무거운 책임감을 느낄 수도 있다. 음식이 맛이 없었다고 불만을 토로하거나 지루해하기라도 하면 자신이 좀 더 괜찮은 레스토랑을 고르지 못한 것이라고 자책한다. 이런 심리현상을 어미 암탉 증후군이라고 부른다. 내가 원하는 게 뭐지? 와 같은 질문은 사소한 일에서부터 가장 중요한 일까지 삶의 전체 영역을 다룬다. 만약 원하는 것을 요구하지 않고 계속 감추기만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이렇게 되면 반드시 자기 존재의 일부가 억눌리는 느낌을 받게 되어 있다. 실망감, 좌절감, 긴장감, 분노, 슬픔을 느낄 수 있으며 몸이 무겁고 우울하거나 불안감을 느끼기도 한다. 사실 이런 일은 상대에게 자신이 원하는 걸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상당 부분 피할 수 있다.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 또한 마찬가지이다. 진실하면서도 만족스럽게 타인과 교류하려면 매 순간 떠오르는 생각과 느낌을 드러낼 수 있어야 한다. 무엇이 우리를 가로막는가? 하지만 사회불안증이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의 진정한 욕구가 무엇인지 제대로 알지 못한다. 심지어 자신의 욕구를 당연히 드러내야 할 상황에서도 상대가 무엇을 원하는지 탐색한 후에 자신의 욕구를 표현할지 말지를 결정한다.
이런 행위는 다음과 같은 믿음에서 비롯되었다고 볼 수 있다. 내가 원하는 것을 그들도 원한다면 나의 욕망은 받아들여진 거야. 하지만 그들이 거부한다면 내 욕망에 뭔가 문제가 있는 거야. 내가 이기적일 수도 있고. 그렇다면 그걸 감춰야 해. 그 결과 오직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는 삶을 살아갈 뿐 심지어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모른다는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한다. 실제로 내담자들과 대화해보면 이들은 스스로에게 원하는 게 뭘까? 라고 질문을 던지는 것만으로도 저항에 부딪힌다.
자기가 원하는 걸 충족시키는 게 이기적이라는 믿음을 가질 수는 있다. 그러나 과연 그것이 진실일까? 타인의 관심사에는 늘 신경 쓰면서 자신의 욕구는 묵살하고 부정하며 억누른다면 그러한 삶을 과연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을까? 물론 우리는 나눔은 좋은 거야 라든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낫다 라는 말의 의미를 잘 이해한다. 이 개념은 사회화 과정의 일부로 우리가 타인과 협력하며 살도록 도와준다. 그러나 이것이 주는 메시지를 과민하게 받아들여 결국 자신을 부정하는 지경까지 몰고 간다면 이는 문제가 될 수 있다.
자기 부정은 타인의 욕구와 필요, 좋아하는 것을 당신의 욕구보다 우선순위에 둘 때 발생한다. 즉 자신과 상대방의 욕구가 둘 다 똑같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타인의 욕구가 우선이지 자신의 욕구는 차선이라고 생각한다. 자신을 우선순위에 두거나 자기 욕구를 충족시키기라도 하면 이기적이고 나쁜 짓을 했다거나 뭔가 잘못되었다는 생각을 한다. 이것은 더 큰 불안감과 우울증의 원인이 되며 사람들과의 관계를 손상시키기도 한다. 타인을 위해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희생시킨다면 건강하고 지속적인 관계 맺기는 불가능할 수 있다. 분개심, 낮은 자존감, 사회불안증을 유발할 수 있으며 자신을 더욱 옭아맬 수 있다. 자신이 원하는 것에 대한 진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요구하면 사람들에게 이기적으로 비춰지고 미움을 받을 것이라는 두려움은 진실일까? 그렇지 않다. 오히려 그 반대의 효과가 나타난다. 자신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 분명히 표현할 때 사람들은 나라는 사람을 훨씬 잘 이해하기 때문이다. 원하는 것을 스스로 알고 요구할 줄 안다는 건 우리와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매우 유익한 일이다. 나라는 사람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과 같기 때문이다. 즉 사람들은 내 마음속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훤히 들여다볼 수 있게 된다. 자신의 현재 생각과 느낌을 타인과 공유하는 것은 진정한 관계 맺기와 친밀감 형성에 매우 중요하다. 상대의 욕구는 다 들어주면서 정작 자신의 욕구는 숨기는 게 우정 쌓기와 관계 맺기의 비결은 아니다. 자신의 욕구와 필요를 스스로 알지 못하고 상대와 공유하지도 않은 채 계속 베풀기만 한다면 우리의 균형 감각은 깨질 수밖에 없다. 어떤 사람들은 받기만 하고 돌려주지 못하면 마음이 불편해지기도 한다. 이와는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상대의 욕구를 우선시하는 우리를 존중하기는커녕 어떻게든 그 관대함을 이용하려고 들기도 한다. 이는 나라는 사람은 원래 그렇게 해도 되는 것 같은 느낌을 주기도 하고 때로는 짓밟히는 기분이 들기도 한다. 원하는 것을 요구하려면 매일 반드시 이 문제를 탐색해야 한다. 이 상황에서 내가 원하는 게 뭘까? 이 탐색은 이기적인 게 아니다. 나는 본래 어떤 사람인지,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스스로 알고자 하는 것이다. 원하는 것을 자주 요구해보자. 사람들이 늘 거절하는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상대가 좋아하지 않아도 상관없다. 심리적 분화가 이루어진 사람으로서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다.
그 사람은 이걸 원하지 않는다 이거지? 그래도 괜찮아. 나는 나니까. 난 여전히 이걸 원해. 자신의 욕구를 드러내는 것은 때로 불편한 일이 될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매번 피하기만 한다면 문제는 영영 해결되지 않는다. 거부당하더라도 원하는 걸 표현한다면 자기 안에 무언가가 점점 힘을 얻을 것이다. 아니요라는 경험에도 기죽지 않고 여전히 건재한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자신의 욕구 자체에 아무런 문제가 없음을 알게 될 것이다. 무엇보다도 있는 그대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더라도 더 이상 불안하지 않을 것이다.